네, 오늘 5월 7일 금요일 새벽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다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강봉 장로의 임파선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김경수 집사의 당뇨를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거듭 말씀드리는 건데 우리 6월 첫 주부터 교회에서 함께 대면 예배 드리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준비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경수 집사님 오래도록 당뇨로 고생하시는데요. 지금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제가 찾아가서 뵙는데 이사를 가셨어요. 저 가든그로브로. 근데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김도숙 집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김경수 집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하나님의 인도함 아래에 있으면 어떤 위기나 고난이 와도 놀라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때때로 그의 백성들을 외통수로 함정으로 몰아가시기도 하십니다. 근데 그 이유가 어떤 거냐 하면 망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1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뒤로 돌아서 바하히롯 앞에 진을 치고 믹돌과 홍해 사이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여기 지명들이 나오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어떤 장소인지는 잘 모릅니다. 근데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것입니다. 들어가서는 안 될 길로 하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앞은 바다예요. 홍해예요. 앞은 바다고 양옆은 높은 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는 광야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로 들어가면 다시 나와야 돼요. 여기 들어갔는데 만약에 뒤에서 애굽이 쫓아오면 다 죽는 거죠. 그러니까 들어가서는 안 될 곳이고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곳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왜 그곳으로 인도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설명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로가 뒤쫓아올 거다. 만약에 바로가 너희가 이곳에 들어갔다는 것을 알면 함정에 빠졌다고 생각하고 뒤쫓아올 거다. 그렇지만 내가 그 군대를 칠 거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애굽 사람들이 내가 하나님인 것을 그들로 하여금 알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하나님인 것을 그들에게 알게 하겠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10가지 재앙을 경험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10가지 재앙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직 잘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지금 이 계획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이 항상 편한 것 참 좋습니다. 편안한 것 참 좋은데, 형통한 것 참 좋은데, 그렇게 계속 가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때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데려가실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나를 죽이기 위함이 아니라 그 골짜기에 빠져나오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너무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위기가 오면 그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짜 그렇게 인도해 가셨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로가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함정에 빠졌다. 길을 잃어버렸다. 그러면서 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5절에 보시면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준 것은 우리가 실수한 거다. 가서 잡아오자. 그래서 바로와 신하들이 출동을 했습니다. 전차를 몰고 여기 특별한 전차, 특수전차 600대를 가지고 그리고 나머지 전차들을 다 끌고 이제 추적을 해갔습니다. 자, 그러자 자기들에게 먼 발치에서 자기들이 이제 이미 그 홍해 앞에까지 들어왔고요. 들어왔고 먼 발치에서 이제 그 애굽 사람들이 쫓아오는 걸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면서 부르짖습니다. 부르짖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기가 있죠. 그 특기가 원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집트에, 애굽에 무덤이 없어서 우리를 광야로 끌고 와서 여기서 죽게 하느냐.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하는 말입니다. 애굽에 죽을 자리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까지 끌고 와서 여기서 우리를 죽게 하려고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 내가 너한테 이야기를 했잖아. 우리를 내버려 두라고. 우리가 종살이 하면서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다고 우리가 얼마나 많이 이야기했냐. 근데 왜 너 우리를 데리고 와서 여기서 죽게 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원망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새로운 위기가 왔거든요. 10가지 재앙을 경험했다고 하지만 그것 가지고 하나님을 다 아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지금 새로운 위기가 왔습니다. 눈앞에 보니까 시퍼런 바다가 있고 양옆에 산이 있고 그리고 그 광야 쪽에서는 애굽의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어디로 도망을 갑니까? 이제 죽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죽지 않습니다.
새로운 형태의 위기가 오면 사람은 언제나 놀라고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에 대해서 불신하게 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형태의 위기가 오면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 새로운 것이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 새로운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새로운 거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는 겁니다. 모든 것이. 우리는 새로운 위기고 우리는 새로운 위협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면 어떤 형태의 위기가 와도 두려워할 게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 백성들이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모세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13절, 14절에 보시면요. 두려워하지 마라. 굳게 서서 하나님께서 오늘 너희에게 베푸실 구원을 보라. 이렇게 말합니다. 서서 보라. 서서 보기만 하면 된다. 오늘이 지나면 너희 눈앞에 보이는 이 애굽 사람을 다시는 보지 못하게 될 것이다. 다 죽게 되니까요. 그래서 놀라지 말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하시는 일을 바라보라. 그렇게 모세가 말을 합니다. 정확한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할 때 사실 우리가 별로 할 게 없습니다. 우리는 불평하고 원망하고 두려워하고 하는 것밖에 별로 할 게 없습니다. 근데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함 아래만 있다면 어떤 형태의 두려움이 오고 어떤 형태의 위기가 와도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것을 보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믿음이 필요하죠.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원망하지 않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위기가 지나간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찬양합니까? 하나님은 뛰어나시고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새로운 형태의 위기가 찾아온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바라보십시오. 하나님 바라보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보여주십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원망하고 두려워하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셨습니다. 여전히 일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새로운 형태의 위기가 오고 새로운 형태의 두려움이 올 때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을 기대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